중국의 새 종교 사무조례가 지난달부터 시행됐습니다. 이보다 한 달 앞서 베트남에선 1월부터 신앙과 종교에 관한 새 법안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달라진 종교법이 선교계에 심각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고초롱 기자입니다.
지난해부터 예고됐던 중국의 새 종교사무조례가 올해 2월부터 시행됐습니다. 종교 활동에 대한 법의 규제가 심화되면서 실제 중국 현지 교회 철거와 예배 해산 등의 안타까운 소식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3자 교회까지 제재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일마다 여러 지역에서 소식을 받고 있는데 북쪽의 가정교회 리더가 지금 핍박을 받고 있다.
Our ministry takes place in the buildings we live in.
기도해 주십시오. 이제 가정교회들 작은 규모들 큰 그룹들도 그렇고 계속 이제 정리하고 단속하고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Sisters in Christ gather together in homes. This is our church.
달라진 종교사무조례에 따라 불법적 종교활동에 대한 제재가 강화됐고 정부의 동의 또는 비준을 받아야 하는 사안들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더욱이 이달 5일에는 전인대 1차 회의 소집으로 시진핑 정권의 장기화가 예측돼 중국 내 찬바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The outcome of next year's leadership reshuffle is far from certain, especially if China's economic woes intensify.
그간 다소 완화, 개방된 정책을 펼쳤던 시진핑 정권이 최근 정권 강화와
Some have blocked promotion of a potential successor by overturning.
외교부 긴급 안전 간담회가 그거만 있는 거 아닙니까?
제도화를 위해 법을 강화했다는 분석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미 예측된 결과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교회 특별히 이제 중국이 G2로 등장하고 또 그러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지역적 내부적인 어떤 그런 내분이라든가 어려움 같은 이런 것들을 잘 다스려야만 시진핑이 자기의 어떤 그 중국농이라는 그것을 이루어갈 수 있는데, 그런 차원에서는 종교도 이미 오래전부터 나름대로 착실하게 어떤 준비된 어떤 하나의 틀로서 가고 있다고 봐야 되고.
선교사들이 이를 계기로 사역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또 선교 중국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단련시키는 과정이 아닌가, 새롭게 자신을 볼 수 있는 시점이 되지 않았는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베트남도 올해 초 신앙과 종교와 관련된 법안이 개정됐습니다. 개정된 법안은 종교단체와 활동을 정부에 신고할 것을 요구합니다. 핍박받는 기독교인들을 위해 사역해온 한국 순교자의 소리 폴리현숙 회장은 법안의 모호성을 지적합니다.
정부가 종교에 대해서 어떤 활동을 할지 안 할지에 대한 그 권리를 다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이 불법이다, 불법이 아니다라는 그러한 결정은 정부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베트남 정부와 관리들을 위해 오히려 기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종교법이 선교지 곳곳에서 개정되면서 선교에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박고초롱입니다.